이제 잠시 후 두산 베어스와 롯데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1번 타자 중견수 전준우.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1리. 끌려오지 않는군요. 원볼.
빠른 볼이 장점인데 제구가 안 되기 때문에 전혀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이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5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이 변화구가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야 타자들이 혼선이 생깁니다.
들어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아쉽네요. 빠른 볼이 한복판에 왔는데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볼 카운트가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게스 히팅을 노리고 있었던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2루수 안치홍.
타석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5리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견제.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원볼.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2구는 빠졌습니다. 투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볼에서 변화구 투구를 하면 타자는 흘려보내는 게 더 낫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굉장히 좋은 슬라이더가 들어왔네요.
5구째. 5구 스윙 삼진.
4번 타자 1루수 이대호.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원볼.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1루주자 홈인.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5번 타자 3루수 황재균.
득점권 상황에서 황재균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2구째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파울입니다.
확실히 감이 있어요.
4구째 잘 맞은 타구인데 잡아냈습니다.
대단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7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민병헌 선수입니다.
타자
시즌 2할 8푼 6리. 밀어냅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2번 지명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최준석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당겼는데 유격수가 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김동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9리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끌려 나오다 멈췄습니다. 원볼.
가볍게 150km 이상을 뿌리고 있습니다.
빠집니다. 투볼.
비록 볼이 되었습니다만 좋은 커브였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타격. 중견수 잡았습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8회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김용철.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때렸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7번 타자 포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타자 때렸고 투아웃. 다음 타자는 박기혁 선수입니다.
박기혁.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건드렸고 내야에 떴습니다. 포수가 잡아냈습니다.
8회
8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높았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파울이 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왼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좌익수 내려옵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5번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등번호 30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주자 없는 상황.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볼 카운트 1-1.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1-2에서 스윙 삼진! 타석의 6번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중견수 김광림.
시즌 4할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9번 타자 우익수 이종훈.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이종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 쳤고 1루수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전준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초구 원볼입니다. 원볼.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바깥쪽으로 하나 투볼이 됐습니다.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타석의 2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
초구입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유행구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 지금은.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1-1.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타석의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초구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앞선 주자 쪽!
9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득점권 상황에서 김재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이 공 바라봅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3구 빠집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빠졌습니다. 3-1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홈 송구, 홈에서 득점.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중계방송 마칩니다.